지금이 소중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와보숑 FM 장남순입니다. 함께 하신 우리 DJ분들 기쁜 마음으로 청취자분들께 인사 나눠주실래요?
안녕하세요. 김색입니다.
네.
네, 오늘 또 나누시고 좋은 인연으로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조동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겨울 잘 보내셨나요? 벌써 1월 중순이 되네요. 이영숙입니다.
아, 인사성도 밝으세요.
안녕하세요. 또 한 살 더 먹었네요. 아, 참. 감회가 참 뭐라고 말해야 될지 아무튼 이제 기대하세요. 윤명옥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 살 더 젊어진 하경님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요. 우리도 상탄 기분으로 춤 한번 춰볼까요?
얼쑤?
아싸!
얼쑤?
아싸!
<laughs> 네, 청취자분들이 무슨 소리인지 궁금해 하실 테니까요. 우선 자랑부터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지금이 소중해가 서울시 서울마을미디어 소확행 축제에서 주는 라디오 콘텐츠 상을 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지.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저희 방송을 들어주신 청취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예,
네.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한 달에 두 번 내지 세 번씩 이렇게 한 것이 3년 3개월에 120회를 기록해서 마을 방송으로서는 장수 프로랍니다.
감사해야죠.
아니, 벌써?
네, 경험도 없었던 시니어들이 뭐 잘 하게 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성원 덕분에 예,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나름 또 열심히 하긴 했죠.
그럼요.
네, 이번에 상을 못 탔으면 아마 울어버렸을지도 몰라요. <laughs>
울면 안 돼.
그런데 상을 받았는데 울었습니다.
<laughs> 기뻐서.
진짜 가슴 속에서 막 울컥하는데 막 뭐가 막 복받쳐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울었습니다. <laughs> 감회가 새롭고 또 만감이 교차했어요. 자, 여기 노래 한 곡 듣고 함께 수다 떨어볼까요?
네.
오늘 노래는 그냥 내 나이가 어때서 가수 오승근 씨가 부릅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맞아요. 정말 내 나이가 어때서? 그죠? <laughs> 괜히 나이 많다고 일찍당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개인, 지금 이 상을 여기다 갖다 놨는데요. <laughs> 지금
상이 안 비치네.
자랑하려고.
네, 자랑 좀 하려고 진짜 자랑 좀 크게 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자랑을 여기다 갖다 놨는데, 아, 이거는 우리 개인 누구 것이 아니라 와보숑 지금이 소중해 우리 모두들이 진짜 애쓰셔가지고 탄 상이잖아요. 네, 이따가 상 가지고 사진도 좀 찍어봅시다, 같이.
맞아요. 네.
그날 상 타는 날 제가 알았더라면 억지로라도 다 끌고 갔을 거예요.
<laughs>
그 좋은 데를.
그러게 갔을 텐데 타는 모습이 속상했어요.
네, 근데 가서 이제 그날 다른 행사가 있어가지고 다른 데 갔다가 다 시작한 뒤에 다 앉아 있을 때 들어갔어요. 헐레벌떡 들어가가지고 그냥 앉아 있는데 한참 있으니까 우리 지금이 소중해가 나와 이렇게 자막에 이제 상 프로 후보에. 그래서 후보로는 올라갔나 보다.
네.
그리고 있는데 불러대는 거야.
아, 어머머머, 어머.
어머, 뭐 가슴이 나 여기 내려앉은 줄 알았어.
어,
간 떨어진 줄 알았어.
어, 진짜 정말.
깜짝 놀래가지고.
어,
그래갖고 이제 그때서 막 얼마나 억울한지 불러서 같이 못 간 게.
그러게.
예. 그래가지고 그 기쁨을 같이 나누지 못한 게 진짜 보태야 더 커지잖아요.
아, 맞아.
그래서 오늘 기어코 사진 한번 찍고 더 기쁨을 맛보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아,
<laughs> 이런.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축, 자축.
자축합시다.
자축, 자축. 그래서 케이크라도 하나 사고 싶었는데 그냥 돈 아껴야 돼.
아.
<laughs> 아껴야 잘 살아.
아이, 거기서 다 같이 사진 찍고 한번 춤 한번 추고 오는 건데.
아, 누가 아니래요.
<laughs>
<laughs> 춤 잘 추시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소감을 한번 따로 들어보고 싶어서 오늘 상에 대해서 자, 누가 먼저 얘기해 주실래요? 우리 이게 그래도 우리가 여태까지 이렇게 했던 거에 보람을 느끼는 그런 상인데 몇 번을 오셨어도 또 그럼
기여가 크십니다.
아, 그러게요. 저는 몇 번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기쁘게 <laughs> 상을 받았다는 소식에 <laughs> 너무 기뻐갖고
네. 네.
그럼요. 아니, 다 같이 해줬기 때문이야.
그때 이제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쪽에서는 제가 이제 상 받은 거를 미리 보긴 했는데요.
예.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도 아, 내 목소리도 거기에 요만큼은 일조를 했구나라는 생각에 <laughs> 그래서 그때도 너무 축하드린다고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그다음에 또 다른 SNS에서 올리신 걸 보고 너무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이렇게 상을 보게 되니까 더욱더 실감이 나고 가슴에 와닿는 것 같아요.
실감나죠. <laughs>
그래서 야, 나는 언제 상 받았더라? 라는 생각도 한번 하게 됐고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게 왜 더 좋냐면 이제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사람이라는 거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꼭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내가 솔직히 이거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나 공개로 뭐라 그럴까, 나를 좀 부끄럽지만 드러내고 싶어요. 작년에 우리 100회 됐을 때 그냥 여기 우리한테 관여된 사람들, 아는 사람들한테 전부 다 전화를 해가지고 셀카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우리 축하한다는 말 좀 해주세요 해갖고 35사람한테 받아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또 웬 거지. 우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가 잘한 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태까지 해왔어도 몰라. 딴 사람들이 보고 잘하고 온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항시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우리가 잘한 것도 없는데 상 주지는 않을 것 같고 그냥 또 외기라도 하면 <laughs> 오래됐다고 또 나이 먹었다고 뭔가 봐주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속에 가서 우러나더라고요. 그래서 막 또 외죠.
잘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예.
본인들이 PR을 해야지. <laughs> 어제는 그럼요, PR 시대거든요.
PR 시대잖아요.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려야지 남들이 그러는 몰라요.
그럼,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우리 조동희 선생님 소감 한번 따로.
저는 여태껏 상 받은 적이 없거든요.
마이크 좀 가까이. <laughs>
부끄러워서 어떡하냐. 어릴 때 그림을 한번 그려서 우수상인가 한번 평생 받아보고는 이날까지 상이라고는 없는데 이 70대 돼갖고 이래 귀한 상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최고인데요.
더 의미가 있습니다.
이 귀한 상을 또 그것도 말이야. <laughs> 남들이 다 못 받는 상을 이 70대 돼가 받았으니까
응, 응,
와,
그죠?
응.
축하 받아야 되겠죠? 야,
네.
네,
너무나 귀한 상입니다.
네.
네,
이게 다 우리 장쌤 덕분이네.
네, 그러게요.
아우, 아유, 서울시에다도 감사해야 되고 여기 성북마을 TV에도 감사해야 되고
그러게. 음, 음,
네.
우선 우리 와보숑 와보숑에다가 진짜 감사해야죠.
네.
와보숑 FM.
그래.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덕분에 어?
드립니다.
상 받게 되었어.
상은 참 좋은 거죠. 언제 받아도 좋은 거죠.
네. 그럼요. <laughs>
어릴 때 받은 건 어린 기분에 그냥 무조건 타니까 좋은 거고. 저는 이제 어릴 때, 중학교 때는 이제 큰 상을 탔어요. 1년 장학금 막 상 이런 거, 선행학상장 뭐 이런 상을 많이 탔고, 또 이제 다 커서는 뭐 이제 뭐 또 사업한다고 문예품도 이렇게 내면 상 타고 이래갖고 상을 여러 번 탔답니다.
와. 와. <laughs>
<laughs> 그런데 이 상은 정말 귀한 상이잖아요.
네.
이제 끝났다. 내 생에는 상은 없다 생각할 나이에 이렇게 멋진 상, 콘텐츠 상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우리
맞아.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깍두기를 설렁설렁 덤벼들었는데 상까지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제2의 인생을 새로 살잖아요, 지금. <laughs>
정말 좋습니다.
네, 또 박수 쳐야 돼. 또 박수 쳐야 돼.
박수 쳐.
우리 너무 기뻐한가?
네, <laughs> 할 수 없어.
<laughs>
저축에.
우리 선생님, 창립 멤버신 우리 선생님도 한마디.
아,
<laughs>
저는 어릴 때는 개근상 타본 거는 그러고, 뭐, 이제 뒤늦게 이제 어른이 돼서는 좀 40대 이제 대학 공부를 했는데, 그때 이제 상 받아서 뭐 장학금 그거 <laughs> 받았었고, 회사에서 딱 한 번인가 탔을 거예요. 그러고는 이제 날마다 밥상은 받아봤지만 <laughs> 오랜만에 또 이 멋진 상을 받게 돼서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네.
아까 창립 멤버라 그러셨는데 정말 처음 시작할 때 엊그제 같은데 벌써 3년이 지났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세월의 빠름을 느끼게 되네요.
네. 맞아요. 금방 가.
정말 이렇게 여럿이 또 마음을 모아서 우리가 한 달에 두 번씩 이렇게 한 것들이 다 이렇게 큰 성과가 나타나서 참으로 행복합니다.
<laughs> 네. 그럼 쉬운 것은 아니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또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자.
네, 저는 이제 현직에 있었으니까 상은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아래에서 저 위 꼭대기까지, 뭐 이제 훈장까지 저 뭐 다 받았습니다.
네. 오.
그래서 뭐 이제는 정말 그야말로 현직을 이제 은퇴했으니까 이제 상은 같은 거는 이제는 없으리라 하고 연말에 뭐 상 타는 거 구경만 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이게 상이, 사실은 이게 있는 줄 알았으면 가서 춤이라도 췄을 텐데, 예, 뒤늦게 깜짝상으로 타고 보니까 더 기쁜 것 같고, 수고하신 우리 장남 선생님 제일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네.
수고하셨잖아요. 그래서
같이 수고했죠.
네.
정말,
<laughs>
아니야.
정말 수고를 정말 박수로, 다 같이 박수로 축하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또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웃겠네요. <laughs>
자축이지.
<laughs> 밟을 줄도 아는가.
예, 자축해야죠, 뭐.
오늘의 방송의 반은 박수로만 끝나나요?
<laughs> 예.
이렇게 사람들이. <laughs>
그리고 사실 상을 주고 난 다음에는 이것도 짐이에요, 사실은.
예.
더 잘하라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더 보란 듯이 더 잘해서 앞으로 더 큰 상,
예.
네.
그리고 더 이름을 떨치는 그런, 이제는 지금이 소중해 하면은 성북구뿐 아니라 서울 전체
네.
네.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상을 받음으로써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럴 겁니다.
또 박수.
발전해야죠.
예, 또
<laughs>
발전합시다.
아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이제 와보숑을 자랑하고 다녔거든요. 이제 와보숑만.
예, 예.
그런데 요즘에는 어디 가서나 무조건 무슨 얘기하라 그러면 여러분 지금이 소중하죠? 지금이 소중해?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또 홍보를 해가지고 지금이 소중해를 진짜 많이 알려졌어요.
맞아요.
우선 인터넷에 보면 또 제가 저 블로그에다가 차곡차곡 모아놓은 그 지금이 소중해 우리 프로를 항시 올려놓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쫙 떠가지고 와보숑 누르면 쫙 뜨고 <laughs> 지금이 눌러도 그냥 지금이 소중해 눌러도 뜨고 유튜브에 들어가도 되고 사방때 가서 지금이 소중해.
예.
누구나 지금이 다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노리고 이름을 지은 거기 때문에 그런지
맞아.
성공.
네.
성공이 했고 또 지금 누구나 다 요즘엔 더 그래요.
예.
옛날보다 지금이 소중하다는 걸 더 많이 느끼고 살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우리가 좀 앞서가는 방송으로 좀 더 좀 뭔가 앞으로는 좀 더 보람 있는 방송이 됐으면 참 좋겠는데 제가 한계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좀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가지고 좀 우리도 좋고 우리는 얘기를 하고 또 스트레스 해소를 해서 좋고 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자, 또 새해가 됐으니까 조금 다른 방향으로 좀 모색을 하고 또 연구를 해서 또 예, 저도 마음은 그래요.
네.
장쌤 혼자한테만 너무 짐을 많이 지은 것 같아서.
그렇죠. 여러분들이 조금만 힘을 더 줬으면 더.
<laughs> 예, 참 뭐.
양심은 있죠.
앞으로 잘해봅시다. <laughs> 네.
아, 이게 상이 이렇게 좋네.
네.
아, 저절로 이제 해달란 말 안 해도 저절로 자.
아, 미안해.
<laughs>
그게 진짜 상이라니까.
그러니까 요즘은 유튜브가 초등학생들한테도 그렇게 인기라네요.
예, 예,
네.
저도 이렇게 검색할 때 요즘은, 전에는 인터넷 검색만 했는데
예.
네.
요새는 유튜브 검색을 많이 하거든요.
유튜브에 하면은 우리가
네.
어느 날 유튜브 보다 보면은 지금이 소중해가 나오는 거예요.
나오더라고, 얼굴이. 아, 거기도 나와. 어,
네.
그래서 그러면서 한번 들어보면은 아, 그 속에 제 목소리가 나오면서 들으면서 아, 요런 건 요렇게 해야 되는데 아, 요게 이렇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또 느껴보기도 한답니다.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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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니까 남들도 그만큼 유튜브에서 많이 이제, 예, 많이 이제 노출이 된 것
예, 그럴 거예요. 예,
네.
같아요.
그렇죠.
예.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지 않아도 이제
음악 듣다 보면 유튜브 밑에 지금이 소중해 딱 나와.
정말 들으려고 생각 안 했는데 할 수 없이 또 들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또 잠 못 자고 또 들어.
아, 그렇잖아. 내가 이 상을 그렇게 타고 싶었던 게 사람이 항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직한 얘기로 내가 힘들 때가 많았어요.
아, 음,
그래서 이거 한번 그래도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상이라도 한번 타고 끝나야지 싶어서 상 타면 나 그만할 거야.
그렇겠죠. 어, 아,
이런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근데 사람이
그만하고 싶어요?
더 하고 싶죠?
그게 아니더라고.
욕심이 더 늘어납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럴걸. <laughs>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지금 잘해야 되겠다고 벌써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 네, 네,
네.
뭔가가 그래서 계기를 만들어줬으면 우리 팀들한테 힘을 줬으면 싶어서 더 바람이 컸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성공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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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 느끼는데요.
상 이렇게 받고 나서 이렇게 기뻐한 사람들 아마 없을 거야. 보람 있을 거예요. 상 준 사람들도 참 보람 있을 거야.
왜냐하면 욕심을 안 내고 저희는
네, 맞아요.
하다가 보니까.
예, 생각 안 했는데 이게 상을 받, 이제
네.
그럼,
그러니까.
장남 선생님은 생각을 했겠지만 저희는 전혀 생각을
예.
예, 저희들은
못했어요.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상을 타.
순수한 마음에서 했으니까.
예.
<laughs>
아주 순수했죠.
아, 성공했다. <laughs> 성공했다.
네,
혼자서.
자, 상 탔으니까 작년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
네, 네,
네.
네.
각자가 이제 저는 사투리를 안 쓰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올해. <laughs>
좋아요.
어머.
진짜 자기가 그럼 부족한 거 한번 하나씩 여기서 <laughs> 고치기.
다시 돌아가면서 남아.
반성.
근데 저 사투리라는 게 있죠.
새해에도 됐고 올해는 어떻게 해야
예.
노력했는데.
되겠다 하는 각오 <laughs> 한마디씩.
<laughs>
아, 저는 가능한 시간이 되면은 많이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오를 한마디씩 드려야 되겠어요. 여기서. <laughs> 네.
시간을 내셔야죠.
아, 지금은 이제 바쁘세요?
<laughs>
안 바쁘세요?
네.
한번 놀러 오실래요?
요즘에는, 네.
해갖고 오시라 그랬는데 내년에는 정 멤버로.
네.
아, 예.
예, 무조건 고정 멤버로.
고정 멤버로.
좋아요.
좋습니다.
아셨죠?
아,
네,
네, 너무 좋아요.
이제 바쁘셔도 나오셔야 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식구들이 많으니까 너무 좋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좋네요.
우리 선생님 각오 한마디.
저는 어떡하죠?
응.
너무 부족한 게 많아서 원래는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시간이 될는지 저는 좀
네.
빼.
될는지.
시청자분들한테도 죄송하고 지금 이 상이라는 게 있죠.
네.
받고 나면 우리가 좀 더 모든 게 업그레이드 돼야 되는데
네.
네.
그냥 작년부터 해오던 대로 이래 나가갖고는 좀 아닐 것 같고 지금 저 상을 보면서 있죠.
네.
저는 마음에 부담이 확 왔거든요. 지금
네.
네.
순간적으로.
그러라고 가져와서요. <laughs> 성공.
편안하게 별 생각이 없어서 왔는데, 별 생각이 없어서 왔는데 지금 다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저 상을 보니까
아, 작전이었어. <laughs>
네.
저는 부담이 확 왔어요. 저 너무 부끄럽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열심히 공부해서 오겠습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그러면.
자주 나오시면 돼요. 빠지지 않고.
좋습니다. <laughs> 선생님은 또 촬영하는 게 또 많아서 지금 바쁜 걸
변하지 말고, 어,
아,
알아요. 근데 정 바쁠 때는 못 나오시더라도 우리 식구들
봐주시고. 네, 그럼요.
예.
많으니까 가끔씩 빠지더라도 꾸준히 나와주시면은 그
아우, 죄송해요.
네.
마음 계속 여기다 붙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럼요.
<laughs>
서로 이해하고 하면 되죠.
그럼요.
뭐, 그럼요.
또 다른 데서 배워가지고 또 여기 와서 또 같이 가르쳐주기도 하고.
그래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렇죠. 예,
네.
한번 해봅시다.
그렇죠.
네, 예, 예.
어떻게든. 네.
<laughs> 선생님도 또 한번 각오 한번 해봐.
저도요. 각오는 뭐 항상 생기지만 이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태까지도 열심히 해주시고 빠지지도
화이팅!
아니요, 이제는 진짜 공부도 좀 하고 숙제도 좀 하고 <laughs>
않고. 아, 난 너무 좋은 소리 듣네. <laughs>
정말로 하겠습니다.
예. 아, 너무 좋아요. 아니, 그 소리가 제일 듣기 지금 듣기 좋은 거야.
네, 네네.
<laughs>
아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또 새로운 각오.
아, <laughs> 새로운 각오 또 해야 돼?
<laughs>
그러면은 이제 좀 우리가 이제 바쁘다 보니까 서로 좀 빠지고 그러는데 이제 새로운 멤버를
네.
예.
음.
찾아서 장쌤을 도와서 열심히 찾고 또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새로운 멤버를 데리고
<laughs>
예, 멤버 그거 좋아요.
온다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멤버.
<laughs>
아니, 스페셜 멤버를
스페셜 멤버
예, 예.
예, 게스트.
그래요. 맞아요.
게스트를.
게스트를
이제
예,
미리서 조금, 네, 예, 예,
주제를 꺼낼 수 있는 이런 건 알았으면 좋겠다는 전문가를 모셔다
예, 예.
예,
놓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주제를 잡아서 얘기를 하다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네.
보면 더 좋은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어떤 배움의 장터를
가끔씩,
맞아요.
만들어야 돼.
그 이제 주제,
분기에 한두 번이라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좀 시청자들이 처음보다는 많은 SNS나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듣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부담이 확 오는데 <laughs> 좀 더 발전하는 방향으로,
네. 음. 어, 어.
네.
예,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박수 쳐야 돼, 다.
아, 왜 이렇게 박수 맞춰?
뭘로 박수야.
<laughs> 자, 우리 선생님 또.
아, 저도 올해는 여러 가지가 자꾸 자꾸 일이 늘어나가지고 할 일이 정말 많아지네요.
네. 네.
그래서 좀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지금도 뭐 나레이션 같은 거 연구를 하고 연습을 하고 있어요. 꾸준히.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좋아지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은 또 우리 저 실버넷 뉴스에 제가 같이 기자를 하면서 내가 스카우트해서 모셔왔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밝혀도 되지만 교장 선생님 정년퇴직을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지식을 여기서 이제 쓰고 싶어서 모셔왔는데 이번에 또 실버넷 뉴스에서 실버넷 뉴스는 이제 제가 9기고
음. 음.
사기.
14기인가요?
음.
한참 뒤잖아요. 근데 지금 17기 모집하고 있어요.
네, 봤어요.
지금, 네. 그런데 거기에 또 차장님으로, 네, 차장님으로 진급하셨습니다.
아이고, 또,
올해는 또 바빠질 거예요.
또, 박수.
박수
<laughs> 네, 바빠지지만 거기서 또 좋은 또 남의 기사를 보다 보면 좋은 생각이 많이 떠오르거든요.
네.
네.
저 그냥 본 것하고 또 남의 글을 데스킹 하다 보면 그게 진실로 와 닿아요, 몸에. 그러면 이제 또 좋은 또 거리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선생님은 영원한 아이디어 뱅크야.
에, 그래서 이제
도움이 됐습니다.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죠.
네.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그죠?
그렇죠.
지금이 소중하니까.
응.
우리 방송이 그러니까 라디오계의 황금 연못이 될 수 있도록
네. 네.
아, 아니,
라디오계의 시니어 프로그램으로
네네, 네네.
맞아.
예.
전에는 TV에도 사실은 이제 시니어들이 나오는 방송이 별로 없었어요, 프로그램이.
없죠.
근데 이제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그 시니어들의 의견이나 연령이나 그 경험 같은 것을 본받아야 한다.
처음이었어.
그래서 이런 시니어
많이 반영을 하죠.
예.
프로그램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황금 연못도 나온 거니까 이제 앞으로 또 제2의 황금 연못이 또 나오고 우리처럼 이렇게 지금이 소중해 라디오 프로그램도 시니어 방송으로 점점 더 많이 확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네, 그래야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옳소.
아, 이거 우리끼리 이거 <laughs>
<laughs> 우리 조금 젊지만 우리 선생님도 아마 그런 데 대해서 또 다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예.
우리
<laughs> 저는 이제 아까 들으면서 선생님이 황금연못에 우리를 한번
네.
네.
그쪽에 아이템을 줘서 한번 여기를 취재를 하거나 거기 가서 한번 얘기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실버넷 뉴스도 소개하고 이것저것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우리도 지금이 소중해 같이 살 수 있게 이런 것들을 소개하면은 방송에서도 굉장히 좋아하고 한번
네.
네.
그리고 이 지금이 소중해를 전국적으로 알릴 수 있는
네.
아. <laughs>
광고, PR.
네,
PR,
네네네.
그러면서
예.
홍보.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을 보면은 언제든지 지금이 소중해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예. 네.
라고 되니까 예, 홍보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기사로 한번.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예.
좀 홍보도 좀 해야 되겠고.
올해는 홍보가 시급합니다.
네.
다들 좀. <laughs>
<laughs> 네.
맞아, 팟빵을 안 봐서 그래.
지금 제 블로그에 올려놓고 블로그에 있는 걸 퍼다 날르기 때문에 블로그에 올라온 거는 하나 효과가 없거든요.
아,
내 블로그에 들어와 봐야 아무도 알아준 사람이 없어요.
그럼 팟빵에 들어가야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서 좋아요 해줘야 되고 또
유튜브하고 팟빵.
아,
팟빵에 들어가야 되고 그런데 들어가서 해줘야지 되는데 거기는 실상 안 들어가고 제 블로그 것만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 여태까지 누구한테 홍보한다, 뭐 누가 자랑한다, 그게가 아니라 우리 만족이고 또 암암리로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주면은 같은 나이대들이 듣고 나면 다 좋아해요. 그분들은 깜짝깜짝 놀래. 아우, 내 얘기를 똑같이 한 것 같더라. <laughs> 그러면서. <laughs> 네.
그 선생님 말씀 맞다나, 황금연못에도 우리 60세 이상이라야 그건 할 수 있어요.
네네네.
이제 출연할 수는 있는데, 이 방송에 저번에 뭐가 나왔나 하면 우리 크리스마스 때 이
네,
네.
종치는
네.
구세군.
예.
구세군.
구세.
구세군. 그거에 대한 프로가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그렇게 만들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선생님 말씀
예,
네.
들어보니까 이 시니어들이 토크쇼로 예, 이런 거
이런 거를 하고 있다.
예.
예, 예.
하고 있다. 그래서 한번 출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보를 위해서는 아마 전국 방송이기 때문에 아마 더욱더 파급 효과가 클
한번 제가 가면 좋죠. 공영방송.
예.
겁니다.
지금이 소중해 이거를 가지고 이게 계신 분들이 전부 다 출연을 했어.
네.
아, 그것도 좋겠네요.
아, 한번 그것도 한번
그것도 괜찮을 것 같다.
선생님 한번 주선해 보세요.
작가들이 예, 각 지역마다 이런 걸 한다면 예, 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전국 마을 미디어가 더 살아날 수 있는. 예. 그러면 내년에는 이제 콘텐츠상이 아니라 미디어상을 이제 미디어 대상을 받는.
자, 날개 달았다.
<laughs>
날개 달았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다. <laughs>
뭐든지 되든 안 되든 한번 밀어붙여보고 부닥쳐보는 거죠.
네. 그러면 예.
저희들이.
소감을 우리가 소감 하다가 지금 여기를 보니까 옛날에 앉았던 분들이 지금 안 앉고 새로 다른 분들이 앉았잖아요.
네네.
여기에서 제일 애써주신 우리 송우현 선생님이 저 바깥에 나가서 지금 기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예.
그분을 직접 모셔서 한번 얘기를 들어봐야 되는, 그 숨어서 뒤에서 진짜 진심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이 진짜 상 받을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잠시 송호연 선생님 요 카메라로 뒤로 잠깐 보시면 되죠.
어디든지, 어디든지.
잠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그럴까요? 네. 송우현 선생님 잠깐 들어오실래요?
잠깐 들어오셔서 네네 여기서 말씀하신
네, 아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네. 아유, 송현입니다. 예.
제일 애써주셨는데
네.
우리는 더욱 더 얼굴이 아주 핸섬해지신 것 같아요.
여태까지 네.
<laughs>
여기서 맨날 기술 지원해주느라고 애쓰는데
네.
예. 아, 예.
진짜 소감 한마디 들어봐야 되겠어요.
정말 지금이 소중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올해 이제 저도 이제 기술 지원 중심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프리랜서 지금 다시 이제 인턴 끝나서 하고 있는데, 아무튼 선생님들 화이팅입니다. 예.
네, 이렇게 상 받은 게 선생님 공이 굉장히 큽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애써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수고하세요.
앞으로도 계속 부탁합니다.
예. 저는 저기 장비 만지러 다시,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제 그 뜻은 뭐냐면 앞으로도 계속 해달라는 뜻으로. <laughs>
저기 송우현 선생님한테 일자리를 여기저기서 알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 이 말을 들었는데요.
네.
진짜 저렇게 숨어서 뒤에서 수고한 사람들이 상은 진짜 타야 돼. 그런 분들이.
네, 그렇죠.
근데 올해는 새해니까 이제 제 소망이 남들한테 받는 그 상보다도 자기가 자기한테 상을 줄 수 있는, 너는 진짜 상 받아야 된다. 그런 인생을 한번 살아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좋죠.
네.
예.
그러면
그런 상, 너 진짜 수고했다고 자신한테 상을 진짜로 진심으로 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맞아요. 예, 예, 딱.
무슨 상이 받고 싶은데요, 선생님? 그럼?
제가요? 지금도 이제 나이 먹어서 내가 70 넘어서 지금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나이도 감췄는데 지금은 자랑을 해요.
아우, 나이가 재산이에요.
나 이렇게 하고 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원래 능력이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원래 뭘 할 줄 아는 사람도 아니었고 주부에서 라디오 방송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또 실버린 뉴스에서 앵커도 하고 있잖아요.
네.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가 돼도 되더라.
나이 들어도 우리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전업주부가 어느 순간에 나이 들어서 나와서 지금이 소중해 이거에 상까지 받게끔 <laughs> 단계가 올라갔으니까 얼마나 희망을 줍니까?
네.
모든 분들한테 지금 어려운 지금 사회가 경제적으로도 좀 어렵고 이럴 때, 예, 그럴 때 우리만이라도 그분들께 희망을 줍시다.
네. 좀 삭막해요. 음.
네.
장선생님 수고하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이거 오늘도 계속 박수야.
<laughs> 오늘 박수야. 계속 박수야. <laughs> 박수 부대들 같아. <laughs> 아, 정말이에요.
사실 예.
박수가 쳐도 쳐도 하나 또 부끄럽지 않는 박수네요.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우리가 지금이 소중해는 희망을 준다고요.
그 마음이, 예, 그래서, 예, 아,
네.
네,
연세 드신 분들이 이래 나와서 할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그럼요.
지역 지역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어려운 사람들한테 힘도 주고 또 웃음도 주고 기쁨도 주고 이래서 삶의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네.
네,
지금이 소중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정답입니다.
네.
드라마도 주인공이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나오는 드라마
예, 네,
네.
네.
보니까 뭐 유동근 장미가 뭐 상 타는 거 보니까 그런 건 참 좋아요, 보기 좋아.
음, 네. <laughs> 그 조합에, 그 조합에.
상이란 잘하는 것을 남에게 드러내어 자랑하는 의미로 주고받는 것이지만 세상에는 상을 받을 소중한 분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신이 스스로에게 상 주고 싶은 삶이 되시길 소망하면서 물러갈까요? 우리 지금이 소중해 한번 크게 외치고
네.
네.
자, 여러분들한테 건강하시라고 인사드리고 들어갑시다. 자, 지금이
네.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laughs> 자, 여러분 네, 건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